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예비중 관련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되게 깊게 생각할 것 같고 고민스러운 게 딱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선배, 공부, 그리고 이제 규정. 아, 네 가지구나. 친구 관계까지 이렇게 네 가지가 가장 고민스러울 것 같은데요. 저도 뭐 그랬고, 근데 일단 학교 규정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건 저희 학교 토대로 말씀드리는 건데, 일단 화장은 학교마다 정말 다른 거 아시죠? 복장도 그렇고 엄청 프리해요. 다른 학교는, 어떤 A라는 학교는 엄청 프리해서 염색, 파마 뭐 이런 두발 자유는 당연하고 화장도 엄청 1학년이 엄청 진해도 선배들도 선생님들도 뭐라 안 하는 그런 학교가 있어요. 반면에 어떤 학교는 엄청 엄격해서 두발은 완전 파마하면 안 되고 갈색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염색도 안 되고 화장도 엄청 티가 안 나는 색조여도 바르면 안 되고 이런 학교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저희 학교는 요런 학교에서 딱 가운데 중간 학교인 것 같아요. 아예 안 잡지 않아요. 아예 안 잡지 않고 잡아요. 저희 학교는 잡는데 이제 화장도 엄청 진하지만 않으면은 지금의 학생 주임쌤은 뭐라 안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본인이 갈 중학교에 대해서 이제 선배들 누구누구가 안다 하면은 그 분들한테 물어보면 돼요. 화장 많이 잡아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입학식 날에는 이게 화장을 잡는 학교든 안 잡는 학교든 입학식 날에는 화장을 안 하고 가는 게 좋아요. 전 1학년도 화장 안 했거든요. 치마도 길었고. 저는 2학년 때부터 치마 줄이고 그리고 화장도 했던 건데 1학년 때는 웬만해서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나는 도저히 안 된다 하는 사람은 일단 입학식에는 하지 마세요. 입학식 때는 하지 말고 대충 학교 분위기 같은 거 봐보고 그 다음날 베이스 정도랑 눈썹, 틴트, 연한 섀도우 이 정도까지는 잘 모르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틴트도 좀 연하게 바르면 될 것 같고 눈썹도 연하게 그리면 될 것 같고, 저는 눈썹이 되게 콤플렉스인데 불구하고 1학년 때 눈썹 안 그렸거든요. 2학년 때도 그랬고. 복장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1학년 때는 치마가 무릎까지인가 무릎 밑에까지 왔어요. 되게 길었죠. 근데 2학년 때부터는 여기다가 길이를 띄워드릴게요. 이 정도 길이었는데 치마는 제가 줄이고서 한 번도 뭐 짧다 이렇게 걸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2학년 때 학주쌤은 좀 잡았던 것 같긴 한데 3학년 때는 더 짧았거든요. 지금은. 근데 한 번도 치마는 안 걸렸고 화장도 입술만 조금 걸렸던 거지 그 외엔 눈화장 같은 거는 잘 안 걸렸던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학교마다 다르다 보니까 크게 뭐 많이 구구절절 설명할 게 없어요. 네, 입학식 날에만 살짝 주의하고 가자 이 정도? 그리고 또 되게 깊게 생각할 게 선배 관계죠. 선배, 아는 선배 없어도 돼요. 친한 선배 없어도 돼요. 저도 뭐 1학년 때 친한 선배가 딱 한 명 있었고 2학년 때는 선배가 2학년 때 딱히 친했던 선배가 없었던 것 같긴 한데, 네, 지금은 제가 3학년이니까 후배들이 있죠. 근데 지금 제 3학년 입장으로 말하자면은 군기 안 잡아요. 물론 지금 2학년 애들이 1학년 애들 군기를 좀 잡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친한 1학년 애들이나 2학년 애들한테 뭐 딱히 꼽주거나 군기 잡거나 이런 거 없었거든요. 제가 1학년, 2학년 때도 딱히 선배들이 저한테 뭐 군기 잡고 뭐 이런 거 없었어요. 막 선배들이 너 나한테 인사 똑바로 해 약간 이런 거는 누가 봐도 군기 잡는 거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한 살, 두 살 차이 나는데 선배라는 타이틀로 군기 잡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본인들도 분명 선배 눈치 봤을 테고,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선배 눈치를 굳이 볼 필요 없고 그냥 친구랑 평상시 학교 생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굳이 선배 눈치 보면서 학교 생활 하면은 중학교 생활 진짜 재미없거든요. 제 생각에는 초등학교보다는 훨씬 더 중학교가 재밌는데 그런 식으로 선배 눈치 보고 하다 보면은 그 중학교 생활이 점점 힘들어만 가고 재미란 재미는 하나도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눈치 보지 마시고 진짜 눈치 볼 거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진짜 진짜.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마시고 학교 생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laughs> 친구 관계도 약간 문제가 되겠죠. 저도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떨어진 중학교로 왔어요. 다른 애들은 A 중학교로 갔다, 저는 B 중학교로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아는 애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도 저희 학교에서 10명이 오긴 했는데 다른 이제 C 중학교, 뭐 D 중학교에 비하면은 되게 적은 인원이 온 거죠. 그렇다 보니까 아는 애도 당연히 별로 없었고 이제 친구를 사귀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쟤는 먼저 말을 못 걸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었죠. 근데 이제 친구가 한 명이 말을 먼저 걸어왔어요. 그래서 그 애랑 친해지고 그 애랑 1학년 때 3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확실히 먼저 다가가는 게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저는 그렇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격이 밝으시다면 먼저 다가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저는 학구 위반 때문에 이 다른 중학교 온 거지 학구 위반이 아니었으면 초등학교 애들이랑 같은 중학교로 갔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구 위반이었지만 학구 위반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은 초등학교 친구랑 같은 중학교를 가시겠죠. 그러면은 이런 걱정 딱히 안 하셔도 돼요. 그 친구랑 같은 반 될 확률 있어요. 저 초등학교 같이 나온 애랑 같은 반 됐거든요. 1학년 때. 그리고 만약에 반이 떨어졌다. 그래도 복도에서 만나면 되는 거고 자연스럽게 새로운 반에서 친구가 생겨요. 저도 2학년 때는 아는 애가 있었지 친한 애랑 같은 반이 안 됐거든요. 2학년 때는. 그래가지고 2학년 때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저절로 이제 친해졌어요. 제가 맨 뒤에 앉았는데 그 앞자리에 여자애 두 명이 앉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여자애 두 명이랑 먼저 친해지고 다른 애들이랑도 이제 막 친해지면서 2학년 생활을 했었고 3학년 올라와서는 이제 아는 애들이 꽤 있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먼저 말이 걸어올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같은 반을 하다 보면 친해지니까 친구 관계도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공부. 공부는 이제 저도 솔직히 걱정했어요. 이거는 제가 중학교 이제 6학년 딱 들어가자마자 다니던 학원을 끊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상당히 되게 걱정이 됐던 부분이었는데 진짜 걱정한 만큼 문제가 어렵더라고요. 이거 진짜 진짠데 학원을 꼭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학원을 안 다녀서 중학교에 대한 걸 하나도 몰랐어요. 수학, 특히 수학. 수학은 기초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기초가 없는 상태로 중학교를 들어갔기 때문에 수학 때문에 매우 어렵고 지금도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수학을 아예 포기를 했거든요. 제가 수학, 영어, 과학을 포기하고 역사, 국어, 뭐 일본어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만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학원을 다니신다, 중학교 걸 배운다, 끊지 말고 기초를 탄탄히 쌓아두세요. 제가 공부를 잘하는 편이 아니라 이런 걸 말할 입장은 안 되지만 솔직히 저는 수학을 포기한 사람이기도 하고 약간의 후회가 되긴 했어요. 지금 뭐 학원 안 다녀서 되게 프리하지만 학원을 안 다녀가지고 성적 유지를 못하고 초등학교에 비해 뚝 떨어지고 이런 게 약간 후회스럽긴 한데 제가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수학이 90 밑으로 떨어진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중학교 오고 나서 막 엄청 뚝 떨어져가지고 정말 최하 점수 받고 그랬단 말이죠. 처음에는 정말 충격이었죠. 초등학교랑 점수가 너무 딴판이라. 근데 계속 이런 점수를 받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익숙해졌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성적에 대한 멘탈은 쉽게 이제 깨지진 않는데 그래도 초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가 중학교 와서 뚝 떨어지는 경우가 없는 건 아니에요. 초등학교 때 그 점수를 계속 중학교 와서 노력하면 유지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뚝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어떻게 보장할 수가 없어요. 학교마다 문제 난이도도 달라요. 저희 학교는 뭐 쉬운 편이라고 하는데 저한테는 어렵고 그냥 다른 학교는 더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학교마다 문제 난이도도 다르니까 이거는 뭐 본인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기초를 탄탄히 쌓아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확실히 초등학교랑 문제 난이도는 차이가 되게 심해요. 초등학교가 엄청 쉬웠다고 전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진짜 학원을 다녔어서 그랬던 건지도 모르겠지만 초등학교랑 중학교 문제 난이도 차이는 굉장히 심하니까 저는 되게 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 중학교 거를 겨울방학 때 공부를 예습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랑 초등학교의 차이점을 약간 말씀드리자면은 초등학교 때는 일명 운동회라고 하죠. 하지만 이제 중학교에서는 체육대회라고 하는데 물론 초등학교에서도 체육대회라고 하는 학교가 있을 거예요 아마. 저는 운동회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매년 체육대회를 하는데 확실히 초등학교랑은 되게 달라요, 체육대회가. 네. 초등학교보다 더 재미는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서는 축제도 하는데요. 초등학교에서는 학예회 하잖아요. 근데 학예회랑 정말 달라요. 축제는 학예회랑 비교를 할 수 없어요. 축제가 더 재밌고, 근데 댄스부 공연도 하고 외부에서 공연 초대도 해서 그런 것도 보고 뭐 여러 가지 부스 즐기고 이런 게 정말 아마 1학년 신입생 분들한테는 신세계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학교는 축제는 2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번 2학년 애들이 랑 1학년 애들이 처음 한 거거든요. 저는 1학년 때 3학년 때 한 번씩 해서 총 축제를 2번 했었고, 이번 2학년 애들은 딱 한 번 하고 한 번 이번 올해가 마지막이었고, 이번 1학년 애들도 1학년 때 3학년 때 한 번씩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약간 차이가 있고, 또 이제 체육복, 물론 초등학교에 체육복이 있는 학교도 있어요. 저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체육복도 학교마다 다르고, 또 교복도 되게 사복을 입는 학교가 있긴 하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근데 웬만해서는 교복을 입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교복 되게 불편해요. 진짜 저도 완전 불편했거든요. 근데 오히려 교복이 이제 익숙해 3년 동안 입었잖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가서 3년을 더 입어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계속 입다 보니까 익숙해지고 또 그런 고민이 없어요. 이제 사복을 맨날 입다 보면은 아 이제 겹치는 옷을 입으면 좀 그러니까 아 뭘 입어야 되지 뭘 입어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하는데 교복을 입으면은 다 교복이잖아요, 학교 애들이. 그렇다 보니까 그런 고민도 전혀 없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교복도 1학년 분들한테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다 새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요게 단데요. 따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댓글 달아드릴게요. 다 3학년, 제가 1, 2학년, 3학년까지 다 경험을 해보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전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